어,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글 하나를 읽었습니다. 제가 그냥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남자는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여자는 열심히 이야기를 듣습니다. 남자는 설득하기 위하여 이야기를 하고 여자는 설득되고 싶어서 이야기를 듣습니다. 남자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여자는 많은 이야기를 들었으나 헤어지는 시간 허무합니다. 남자는 설득에 실패하고 여자는 설득되기에 실패했습니다. 남자는 다음을 기약하며 다짐합니다. 다음에는 좀 더 멋진 이야기를 해야지. 비전, 이상, 위대함, 성취 등을 생각합니다. 여자는 다음을 기약하며 기대합니다. 다음에는 사랑한다는 말을 들을지도 몰라. 많은 사람이 깊은 대화가 안 됩니다. 마음의 갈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 주님과 우리 믿는 성도들 사이의 관계가 이렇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도 아니고 예수님과 마음이 통하는 것도 아닌 그런 관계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습니다. 똑같은 예수님을 믿어도 조그만 어려움이 와도 그만 낙심하고 좌절하는 이들도 있고 말 한마디라도 확신과 감격에 찬 그런 성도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과 만나지 못한 사람의 차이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질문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모든 의심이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중에 나는 주님을 실제로 만나지 못한 것 같아요. 나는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신 분이 계시다면, 그렇다면 먼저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부터 분명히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이 있으면 반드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바돌로매라고 이름 붙여진 사람일 것이라고들 추측합니다. 근데 한 번은 이 나다나엘이 친구 빌립이 너무 흥분한 상태에서 달려와서 메시아를 만났다는 거예요.
모세가 율법책에 기록하였고 또 예언자들이 기록한 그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나다나엘이 그 빌립의 말을 듣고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실제로 나다나엘이 이런 반응을 보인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나실 거라는 예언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나사렛은 이스라엘의 변방으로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었고 전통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이 나사렛을 경멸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사렛 사람이 메시아라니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나 나다나엘이 몰랐던 것은 미가서 예언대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헤롯 왕이 죽이려고 하니까 급히 애굽으로 피신하였다가 돌아와서 나사렛에서 살았기 때문에 나사렛 사람이라 이런 이름이 붙여진 것뿐인 것을 나다나엘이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 인상도 또 마음도 사실 썩 내키지 않았지만 친구인 빌립이 워낙 강권하니까 와서 보라고. 그래서 이제 빌립을 따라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시고 말씀을 하시기를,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은 정말 놀라운 칭찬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자부심만 있었지 실제로는 가식적이고 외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나다나엘에게 거짓이 없는 사람이라. 이건 정말 최고의 칭찬이죠. 그래서 나다나엘이 나를 도대체 어떻게 아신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느냐 그렇게 되묻습니다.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깜짝 놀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 나다나엘이 확 꺾어집니다. 그리고는 메시아라는 신앙 고백을 해요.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어떻게 나다나엘이 예수님에 대해서 영신통치 않게 생각하다가 갑자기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이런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자기의 마음 중심까지 아신다는 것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는 말은 이스라엘의 그 지역 기후를 알아야 이해가 되는 말씀인데, 이스라엘은 대단히 더운 나라입니다. 그런데 습기가 별로 없는 건조한 날씨이기 때문에 그늘에만 들어가도 시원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시간에 주로 이 나무 그늘 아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그늘 아래 있었다는 말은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있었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그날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메시아에 대해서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그걸 정확하게 지적을 하신 겁니다. 와, 이분이 누구야? 이분이 메시아구나. 이제 이렇게 고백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날 나다나엘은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 갈망, 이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죠. 이 갈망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우리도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이 마음에 있으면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요. 안드레도 그랬습니다. 안드레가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하는 말을 듣고 아, 이분이 메시아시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요. 예수님께서 안드레가 이렇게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물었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그때 안드레가 즉각 대답하기를, 랍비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그렇게 물어요. 자, 이 질문은 주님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지내고 싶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안드레에게 그 마음의 갈망을 아시고 그러면 와서 보라 하고 초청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안드레에게 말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설명하지 않으시고 와서 그러면 함께 살아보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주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하자, 그렇게 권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아는 길은 배워서 알 수도 있지만 실제로 삶을 주님과 동행하면서 정확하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드레에게 내가 누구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와서 보라, 나와 함께 지내자, 그렇게 초청을 하시고 그날 밤에 안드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주님과 함께 지내보니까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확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촌인 베드로를 예수님에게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게도 됩니다. 자, 안드레도 그랬고 나다나엘도 그랬고요. 예수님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이 생기실 거예요. 아니, 안드레나 나다나엘 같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였고 그 이천 년 전에 예수님과 실제로 함께 있었고 예수님이 그들을 택하신 사람이니까 예수님을 그렇게 만난 거지. 그런 특별한 케이스인 두 사람을 가지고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다 그렇다고 일반화하는 것은 그건 너무 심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안드레나 또는 니고데모 같이 될 수 있겠습니까? 나다나엘처럼 그렇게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솔직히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간단하게 되는 일이 아니잖아. 갈망이 있어도 예수님을 못 만난 사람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중에도 지금도 아마 그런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이 안드레나 나다나엘에게 주어진 은혜보다 훨씬 크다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이 큽니다. 아니, 안드레나 나다나엘 같은 사람은 예수님 당대 때 함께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났고, 여러분, 우리는 더 놀라운 은혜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제는 정말 그 사실을 믿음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요한 사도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그때 다른 복음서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어린 아기로 묘사하지 않았어요. 뭐 동방박사가 나타나고 베들레헴 말구유간이 나타나고 들판의 목동들에게 천사가 나타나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기를 낳고 뭐 이런 이야기가 요한복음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시작을 예수님은 빛이시고 말씀이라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요한복음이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쓰여진 때가 벌써 일 세기 말쯤입니다. 가장 늦게 쓰여진 성경이에요.
처음에 교회가 시작이 되었을 때는 예수님을 실제로 만났던 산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도 그랬죠. 그때는 정말 다들 영적으로 교회가 충만했어요. 그런데 이제 한 세기가 지나고 두 세대가 지나가면서 교회 안에 영적인 활기가 뚜렷하게 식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교인들 대부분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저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서 아는 겁니다. 교회는 어느덧 제도화되고 조직화되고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가 예수님보다도 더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형편의 교회가 되어져 가는 것을 요한 사도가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가 요한복음을 쓴 거예요. 그래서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을 쓰면서 지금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만나야 되고 또 교회는 주님이 함께 계시는 공동체다. 그래서 예수님을 소개할 때 아기 예수로 소개하지 않고 예수님은 말씀이고 빛이라고 소개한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지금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아기 예수로 만나지 않습니다. 그럴 수가 없지요. 그런데 말씀으로 빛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 모두가 다 만나게 돼요. 이것이 요한복음이 말씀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예요. 정말 예수님은 말씀이고 빛이신가? 그 증거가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이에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아는가? 소원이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일을 위한 소원이 우리 안에 있어요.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고자 하는 소원이 전적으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루어진 거예요. 어느 성도님 한 분이 큰 수술을 앞두고 병원에 심방을 갔더니 마음의 소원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정말 하나님 간절히 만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자기에게 응답이 안 된다는 겁니다. 큰 수술을 앞두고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나님 정말 만나고 싶어요. 믿음으로 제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싶어요. 그런데 만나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성도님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은 그 갈망이 이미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가요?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은 갈망이 이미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렇게 만나고 싶다고 하셔서 만난 거잖아요. 주님의 역사가 이미 그 마음에 그렇게 간절히 일어나니, 주님, 제 마음이 정말 너무너무 주님을 향하여 간절합니다. 주님의 역사군요. 주님, 더 저를 인도해 주세요. 그러시면 되는 건데 주님은 나에게 응답 안 하신다고, 역사 안 하신다고 하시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영적으로 더 무너지는 거예요. 주님은 역사하고 계신데도. 어느 성도가 한 분이 꼭 술을 마시고 한밤중에 전화를 하세요. 아, 이것도 참 괴로운 일이에요. 전화로 계속 술주정을 드러내는 것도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계속 그분이 전화 주실 때는 잘 받아, 전화를 받았어요. 이유는 술 마시고라도 목사 생각이 났다면 성령의 역사가 아닌가. 성령의 역사니까 목사 생각이 나는데 맨정신으로는 전화 못 하겠고, 아, 술김에라도 전화했다면 아, 이것도 주님이 뭔가 계획이 있으신 걸 거야. 그래서 전화를 계속 받아서 뭐 무슨 이야기든지 그냥 끊을 때까지 들어드렸어요. 우리에게는 사람마다 다 형태는 좀 다르지만 예수님을 정말 믿었다면 우리 안에 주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말 만나기를 갈망하는데 하나님은 나를 만나 주시지 않는다 답답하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은 있는지, 만약에 있다면 그것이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으셔야 돼요. 물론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갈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육신의 갈망, 세상적인 갈망도 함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갈망이 있다는 사실만큼은 너무나도 분명한 거잖아요. 문제는 내가 어떤 갈망을 붙잡는가 하는 거죠. 많은 성도들이 영적인 갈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더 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조차 없는 분은 없을 거예요. 내가 기도를 더 해야지.
내가 진짜 주님을 정말 만났으면 좋겠어. 나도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 나도 정말 사랑하고 싶어. 성령 충만함이라는 게 나에게도 좀 임했으면 좋겠어. 그런 마음들이 다 있으세요. 근데 동시에 또 하나, 세상 갈망, 돈에 대한 욕심, 성공하고 싶은 그런 갈망도 있어요. 문제는 뭘 붙잡느냐 하는 거죠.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 영생의 갈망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네 가진 재산을 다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하늘에서 네 상이 클 것이라. 그때 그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갔다 그랬어요. 그 청년에게는 분명히 영생에 대한 갈망이 있었는데 돈에 대한 갈망, 재산에 대한 갈망이 훨씬 컸어요. 그래서 다 잃어버린 거죠. 그 부자 청년이 재산은 지켰을까요? 아, 죽으면 그 재산이 다 어디 갑니까? 결국은 다 잃어버린 거죠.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문제는 주님이 역사를 안 해주셔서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이 역사를 안 해주신 사람은 오늘 이 예배 드리지도 않고 예배 영상으로 참여하지도 않아요. 주님이 역사하시니까 오늘 나도 여기에 온 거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실제로 붙잡고 사는 것은 뭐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메시아를 묵상하고 있었던 것을 보셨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갈망하는 것도 주님은 아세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서면 주님은 여러분에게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나는 내가 술집에 있는 것을 보았다. 나는 내가 인터넷을 눈이 빠지라고 쳐다보는 것을 보았다. 혹시 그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실까요? 결국 우리가 갈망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내가 갈망하는 것을 붙잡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진짜 정말 쓸데없는 갈망은 분별하고 이제는 버려야 돼요. 연속극 주인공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이 있다는 걸 들었어요. 그래서 작가한테 전화해서 제발 죽이지 말아달라고, 죽이면 가만 안 놔둔다고 뭐 이렇게 협박했다는 이야기도 듣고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내년도에는 프로야구 어느 팀이 우승할까? 이제 그 생각도 접으세요. 진짜 중요한 갈망이 있어요. 아무 쓸데없는 것을 붙잡고 인생을 허비할 시간이 없다니까요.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학교에서 다리가 부러졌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쫓아가 봤더니 기가 막혀요. 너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 높은 철봉에 올라가서 뛰어내렸대요. 아니 왜 그랬냐? 다리가 부러지나 안 부러지나 보려고 그랬대요. <laughs> 엄마가 진짜 한숨이 나와, 한숨이. 그래, 이제 알아서 시원하겠다. 다섯 살 된 아이가 선풍기에 손가락 넣으면 안 된다. 그러면 손가락 부러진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엄마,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나요? 부러지나 안 부러지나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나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린아이 일 같지만 어른들 이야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랬잖아요. 절대로 먹지 마. 먹으면 죽으리라. 그랬는데도 따먹은 사람이 자기가 어른이라고 생각하는 아담과 하와예요. 우리들 이야기예요. 참 어리석은 갈망을 그걸 놓지 못해요. 그걸 붙잡고 있으니까 우리의 삶이 다 망가지는 건데도 내 안에 이미 주님이 오셔서 주님에 대한 갈망이 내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 갈망, 돈, 명예, 성공 이거 붙잡고 사는 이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계시다는 확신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방황하는 거예요, 여전히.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 내 생명이십니다. 이 고백이 항상 분명하지 않으니까 답이 없는 싸움을 계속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갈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할 게 뭡니까? 예수님 정말 내 마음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저 정말 주님을 분명히 만나고 싶습니다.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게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겁니까? 주님이 제 안에 계시다면 주님과 친밀히 동행해야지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걸 말하는 겁니까? 여러분이 정말 갈망하면 주님 만나요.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다나엘 이야기를 왜 기록하셨을까요? 그 나다나엘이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려고 우리에게 기록하셨을까요? 그렇다면 나다나엘 이야기를 읽거나 안 읽거나 우리의 인생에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우리 이야기니까 기록하신 거예요. 나다나엘 이야기를 통하여 안드레를 통해서 주님을 정말 갈망하고 있으면 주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나다나엘이나 안드레보다도 훨씬 놀라운 은혜 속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그리고 형 에서의 장자권을 뺏었어요. 그리고는 쫓겨나서 도망가야 되는 신세가 됐습니다. 베델 들판에서 혼자 밤에 잠을 자야 되는데 아 그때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늘 보좌가 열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사닥다리가 내려와서 천사들이 내리락 오르락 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야곱이 기절초풍하는 줄 알았어요. 왜? 그 들판이 하나님을 만날 장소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자기는 혼자고 버려지고 정말 짐승들이 돌아다니는 들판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두려운 형편에 있다고만 생각했어요. 근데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구나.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여러분, 야곱의 이 체험이 그대로 지금 우리의 체험이잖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에 대한 분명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오늘 교회 올 때만 해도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 내가 주님과 지금 함께 동행하고 있다. 전혀 그런 느낌 없었잖아요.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뭐 삼십 분도 안 되는 짧은 설교 시간에 지금 현재 여러분의 마음의 느낌이 뭡니까? 아, 주님이 정말 내 안에도 계시네. 그렇지 않으면 여기 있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물론 그것이 아주 작은 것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인의 태중에 아기가 잉태되었을 때 임신입니다. 그것으로 집안이 다 뒤집어지잖아요. 임신했대. 그 아기가 사실 정말 우리 눈으로 그 아기의 존재를 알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작아도요, 한 생명이잖아요. 우리 안에 오신 주님이 내게 아주 강하게 역사하시냐, 작게 역사하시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짜 주님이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시냐 아니냐 하는 거죠. 새끼라도 호랑이는 호랑이잖아요. 작은 열매라도 사과는 사과잖아요. 주님이시구나. 안드레나 나다나엘이 누리지 못했던 은혜예요. 내 안에 주님이 이미 오셔서 내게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세요. 주님을 향한 갈망, 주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이 이 갈망을 붙잡으면 그럼 반드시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을 만나는 정도가 아니고 삶 전체가 달라져요. 나다나엘을 만나주신 주님이 나다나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오십 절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고 해서 믿느냐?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내가 볼 것이다. 오십일 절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실제로 이제부터 나다나엘의 삶은 정말 놀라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안드레에게, 안드레가 베드로를 인도해 왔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로구나. 앞으로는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게바는 베드로 곧 바위라는 말이다. 베드로는 그때 순간만 놓고 보면 정말 지극히 평범한 어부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드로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죠. 위대한 사도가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왜 만나기를 그렇게 갈망하는 거죠? 예수님 안에서의 인생과 예수님 밖에서의 삶이 너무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은 엄청난 사건이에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나다나엘 이야기는 곧 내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안에 주님을 향한 갈망을 온전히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전 정말 주님만 따라 살고 싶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완전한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가족이 사는 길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사는 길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향한 갈망이 여러분 안에 있음을 감사합시다. 주님, 제 안에 생명의 씨앗이 이미 떨어졌고 주의 역사가 내 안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강권하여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이제 제가 주님을 더욱 붙잡습니다. 이제는 정말 주님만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